왔다 왔다. 창밖엔 처음 보는 세계의 풍경이 펼쳐져 있다. 그냥 가면 어떻게 되지?
아, 뭐야? 뭔가에 부딪혔는데. 설마 유리같이 투명한 벽이 있는 건가?
와우. 이동 후 에메랄드 불은 꺼둘 것. 여기까지 오고 끄라는 거야? 아니면 저기서 이동, 뭐 하고 끄라는 거야? 어느 쪽이냐? 와, 잠깐. 이걸로 다녀야 돼? 이렇게 하고. 오이샤, 오이샤, 오이야. 그리고, 요쪽, 아래, 딴 데 못 가네? 이쪽, 요쪽, 요키, 이케, 이케, 요케, 이케, 여기!
이 방 지나갈 수 있는 곳에 표시를 해둘 수 있으면 좋을 텐데.
표시! 반짝반짝하게 붉은 액체가 든 병이 있다. 표시!
이거 저쪽 방에 표시해두는 데 쓸 수 없을까?
표시! 병! 나이스! 선반 안엔 컬러풀한 액체가 든 병. 근데 저거 알고 보니까 독약 같은 거면 어떡하지? 막 알고 보니까 뚜껑 열면 막 독가스 나오고 이러면 어떡하지? 일단 세이브하고요. 헤키라님 어서오세요. 몸 표면에 돌이 8개 박혀있다. 일단 혹시 모르니까 색깔을 써놓도록 하자. 일단 혹시 모르니까. 빨강, 하늘, 파랑, 분홍. 분홍색 되게 이쁘다. 초록, 연두, 보라, 주황, 즐거운 색칠 공부 가자. 잠겨있니? 이런. 그러면, 응? 아, 이거를 쓰면?
이걸로 표시해두면 길을 찾기 쉬워질 거야.
오!
됐다! 일단 병은 가지고 있어야지.
빈 병을 얻었다. 오! 저쪽으로 가는 길이 없네? 저기로 갈 수 있는 길이 없네? 나이스. 이거 눌러봐도 되나? 올라간 상태. 내린다. 세이브.
유리바닥이 없어져 커다란 구멍이 뚫려있다. 이러고, 아! 불 꺼졌다! 아고고고고, 여기저기 막 들어가네. <laughs> 잠깐만, 그러면, 빈 병으로, 나 근데 어떻게 돌아가지? 나 근데 이거 어떻게 돌아가지? 생각해보니까. 벽에 스위치 같은 게 있다. 누른다. 아! 나 아까 왜 고생했니? 아까 스위치 미리 눌러놓을걸. 나 지금 뭐 하려고 그랬지? 그리고, 아, 그래. 저기, 혹시 눈물을 주실 수 있을까요?
병도 있고 이 생물의 액체를 가져갈 수 있어. 조금 미안하지만 조금만 받아갈게. 와! 미안. 아팠어?
눈물에게 책을 얻었다.
미안.
눈물액이 바닥을 기어다니고 있다.
아프게 해서 미안해. 더는 괴롭히지 않을게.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진짜 미안해. 눈물에게 체액을 얻었고, 어디, 물을 충분히 넣은 냄비를 붉은색 불꽃으로 데운다. 쿨풀의 열매를 갈아 가루로 만든다. 쿨풀의 열매와 가루에 눈물 책을 끓인다. 도마뱀 꼬리를 넣는다. 일단 이걸 만들어야 될 것 같으니까 얘를 좀 따가야 되고, 하얀 꽃이 피어있다.
이게 쿨풀인가? 하얀 꽃이고 붉은 열매도 있고 아마 맞을 거야.
잠깐만, 따는데 뭔가 주의사항 같은 거 있었나요? 없지? 레버. 아, 그냥 따면 되는구나. 다행이다. 따죠. 쿨풀의 열매를 얻었다. 그리고 붉은색 불꽃. 아, 저기 냄비 옆에 있었어요. 그 도마뱀. 양초에 붉은색 불꽃이 흔들리고 있다. 이거 가져가면 되지 않을까? 어래? 이거, 어래? 이거 필요한데? 불꽃은 이미 피워져 있나? 아, 물도 필요해. 생각해보니까. 물 어딨지? 물, 워터. 내가 이거 가지고 평범한 물을 못 봤는데?
여긴 뭐 더 없나? 촛불이 있다.
분명 벽보에 이동 후 에메랄드 불은 이라고 쓰여 있었지. 그렇다면 이 촛대에 불을 붙이면 되는 걸까?
아! 어! 아! 아! 아, 응? 잠깐, 그러면 이 촛대에 에메랄드 불을 피워야 하니까 에메랄드 불을 컬러풀, 컬러풀. 이게 뭔가 의미가 있나?
어라? 열려있어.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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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와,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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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고요?
싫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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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아버지 잠시만요, 할아버지 잠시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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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요. 진정해, 진정해, 진정해. 에? 할아버지! 그렇게까지 할 생각은, 아구, 어우, 아파.
떨어져 버렸어. 괜찮으려나?
할아버지! 괜찮으세요? 할아버지! 유리바닥이 없어져 커다란 구멍이 뚫려있다. 아니, 저기, 할아버지. <laughs> 이렇게까지, <laughs> 이렇게까지 할 생각은, 내려간 상태. 올린다. 여긴 뭐 굳이 다시 올릴 필요는 없겠죠? 불이 켜져 있었으면 어떻게 됐던 거죠? 그러면 내가 있는 데가 들키지 않았을까요? 굳이 거기로 뛰어들려고 하지 않았을 테니까. 자, 이쪽으로 가죠. 아까 문 열렸었지, 여기. 응?
오, 소피다! 먼지야. 여긴 무슨 방이야?
샌드맨 작업실이야. 저기 있는 구멍으로 전 세계에 모래를 뿌려서 우리도 도와주고 있어.
장하구나. 응? 얘들아, 나랑 대화 좀, 나랑 대화.
소피 대단하네. 여기까지 왔어? 상처 없어?
응, 괜찮아. 그러니까 나 인기인이구나. 모두가 내 이름을 알고 있네.
저쪽에 있는 벽 같은 건 뭐야? 세계 지도 같은데. 맞아, 세계 지도. 어느 곳이 밤이 됐나 바로 알 수 있어. 밤이 된 곳에 모래를 뿌려. 일이 없어. 심심해. 으앙. 일이 있는 편이 좋은 거야? 열심히네. 요정들 모두 일벌레야. 우리도 이빨 요정도 닉시도 샌드맨도 모두.
오, 다들 성실하네. 손거울 같은 게 있다. 표면이 조금 깨져 있다.
뭘까, 이 거울은. 내 모습이 비치지 않아.
응? 비치지 않아?
저기 먼지야. 이 거울은 도대체 어디에 쓰는 거야? 그건 신비로운, 신비한 거울. 가고 싶은 곳이 떠오르면 슝 하고 가버려.
아니, 그런 편리한 도구가 있단 말이야. 마법의 거울을 얻었다. 훔쳤다! 챙겼다! 주머니에 넣었다! 구멍이 뚫려있다. 이거 이렇게 챙겨도 되는 거야? <laughs> 여긴 또 어디냐?
이번엔 거울로 가득한 방이야? 세이브 해야겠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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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거꾸로다! 거꾸로다! 잠깐, 키보드 거꾸로다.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이거 거꾸로다. 자, 이거 키보드 반대다. 아, 이쪽 아무것도 없고. 아, 이거 문이 였어. 오, 데이비드 아니라, 잠이, 아, 헷갈려, 진짜. 너 왜 여기 있어?
어?
아, 소피. 아직도 돌아다니는 거야?
자장가잖아. 너 여기서 뭐 하는 거야?
딱히 어디에 있다고 해도 상관없잖아. 샌드맨하고 차라도 마실까 했는데 바쁜 것 같아서. 일도 없으니 천천히 하면 될 텐데.
나랑 대화 좀. 나랑 대화 좀. 혼자서 차 마시니까 지루하네. 소피, 같이 마실래?
거절할게. 네 그 얼굴을 보면서 차를 마실 수 있을까?
아이, 말이 심하네. 화났다고 해도 그렇게까지 말할 필요는 없잖아. 근데 그래도 이 중에는 저 자장가랑 이야기할 때가 제일 덜 불안한데 난. 에이, 여긴 또 어디야? 물이 든 통 같은 게 있다. 아! 이거 필요한데? 이거 필요한데? 엘리님 안녕히 주무세요. 이거, 물 필요한데? 예쁜 상이 세워져 있다. 풍경, 이쪽은 안 열려있고, 문패 같은 게 쓰여있다. 뭐라고 쓰인 건지 읽을 수가 없다. 잠겨있고. 이미 책으로 채웠는데, 빈병을? 저 물은 뭘로 채우지? 물. 어떡하지? 일단 돌아가 볼까? 잠깐만. 자장가씨? 잠시만. 자장가씨? <laughs> 여기 문 잠겼습니다만! 열어주세요! 뭐야?
뭐야? 이 노랫소리는
럴러바이. 자장가인데 말 그대로?
이 상에서 들려와. 이 상이 노래하는 건가? 힘이 안 들어가! 졸려. 갑자기 졸음이 와. 어째서... 이 노래 때문인가?
말 그대로 자장가긴 한데.
어떻게든 해야 돼. 이대로는 잠들어버려.
거울! 깨졌어! 하필 이럴 때! 에! 그러면, 물! 뒤집었어!
차가워. 안 돼. 조금 깨긴 했는데 아직이야.
에! 그러면, 세워져, 어떻게. 쓰러뜨린다. 머리를 박는다? 머리를 박는다? 쓰러뜨린다!
안 돼. 이렇게 큰 상을 쓰러뜨릴 순 없어.
그러면은 머리를 박는다. 진짜 해. 엄청 아플 텐데. 난 모른다. 응.
에이! 아파! 아프겠지?
아파. 그래도 조금 깼어.
아우, 아파. 어우, 아파. 안 열려. 뭐라고 쓰는지 못 읽어. 잠깐만, 그럼 어떡하지? 한 번 더 해?
더 했다간
기절할 것 같아. 그렇겠죠? 콜풀의 물 열매? 아니고. 야, 잠깐만, 이거 어떡해! 누가 좀 도와줘! 쓰러뜨린! 아, game over. 함성을 지른다!
안 돼, 아직도 졸려. 안 돼, 안 돼? 그러면
이쪽 창문은?
더는 목소리가 안 나와. 응, 그래? 그러면
쓰러뜨린다?
거울? 왜 깨지니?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요 문 잠겨있을 텐데? 잠겨있어, 잠겨있어. 아, 얘 어떡해! 내가 뭐 놓친 거 있는 게 맞는 것 같은데, 문제는 뭘 놓쳤는지 모르겠다는 거지. 이게 어디 힌트가 써있는 게 아니라 가지고 참 그게 힘드네. 어, 뭐야! 벽에 그림이 떨어져 있다. 아니, 그거 말고 그 옆에.
왜 그래?
아니, 그 앞에 벽에 뭐 색깔!
정수, 하다가 그림 떨어뜨렸어. 어쩌지? 어쩌지? 돌려놓으면 되는 거야? 내가 해줄게. 고마워, 고마워.
저기 뭐 써있는데?
안 되겠어. 무거워서 안 들려. 아, 미안해. 어쩔 수 없이 이대로 둬야겠어. 알았어. 내가 떨어뜨린 거 비밀이야?
저 색깔.
어? 벽에 뭔가 있어.
이거네. 얘를 써야 되는 건지, 여기서 잘, 제대로 해야 되는 건지, 어느 쪽이지? 이거 써보자. 파랑, 하늘, 보라, 초록, 핑크, 빨강, 연두, 저게 주황인지 노랑인지, 주황, 노랑, 노랑, 노랑. 이렇게 해놓고 가서 여기 가자. 오케이. 좋아. 첫 번째부터 파랑, 하늘, 보라, 초록, 핑크, 빨강, 연두, 노랑. 그래? 노랑. 짠! 에? 여기 어디야? 뭐야? 뭔가 흩어져 있는데? 아니야, 이거. 커다란 자루가 벽에 걸려있다. 안엔 아무것도 안 들어있다. 어? 자루를 얻었다! 나이스! 응? 뭐야? 선반 같은 게 있다. 안엔 아무것도 없지만 모래 같은 게 조금 남아있다. 호, good good good. 모래가 조금 남아있고 나무 막대가 선반에 세워져 있다. 어? 막대 얻었다! 어? 잠깐, 얘네 둘을 쓰나? 일단 다 뒤져보고요. 선반, 모래. 왜 모래가 이렇게 흩어져 있지? 이 외엔 별거 없네요. 있네요. 뭐니? 에? 발자국 소리?
발소리 샌드맨일 거야. 어쩌지? 어디 숨을 만한 게 없나? 여기 선반은 크니까 숨을 수 있을 것 같아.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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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아, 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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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다. 나간 건가? 다행이다. 못 찾아서.
What? What?
아!
누구야, 방금?
뭐야? 뭔가 있었어!
뭔가 소피 꼬시고 있었어.
아까 그건 뭐였을까? 누가 안에 있었나?
뭔가 소피 꼬시고 있었어! 와, 겁나 무서워! 이러고 가보자. 일단. 야, 진짜 무섭다. 야, 진짜 지금 숨고 진짜 시급했어.
아, 정말. 아! 글쎄, 인간이 상상하는 생물은 어느 정도 있을걸? 유령이나 몬스터나 그런 걸 왜 묻는데?
아까 샌드맨을 피해 숨을 때 옷장에 들어갔는데 안에 누가 있는 것 같아서.
옷장 아니라면 그거 부기맨 아니야? 부기맨?
부기맨?
샌드맨은 인간 세계에 갈 때 어린아이의 침대 밑 통로를 이용해. 옷장을 사용하는 건 부기맨이야. 더 가보려고? 이제 지쳤을 텐데 슬슬 그만두지.
아니야. 샌드맨을 막을 방법을 찾아야 돼.
그에게 그만하라고 직접 말하면 되잖아.
나 샌드맨이 뭐라고 말하는지 전혀 모르겠는걸.
그렇구나. 그럼 힘으로라도 말려야겠네. 도와주진 않는구나. 이러고 가보죠. 자, 여전히 안 열리고 나가려고 하면 걸리겠지?
안 열려. 어째서?
왜? 아, 들린다.
뭐야, 이 노랫소리. 이 상에서 들려와. 이 상이 노래하는 건가? 힘이 안 들어가. 졸려. 갑자기 졸음이. 어째서지? 이 노래 때문인가?
일단 막대 써보자, 그러면. 헤이! 에? 와, 야! 아야! 그 아프지!
아프긴 해도 조금 깼어.
이러고 나머지 다 해봐야 되나? 박는다? 에이! 아우, 아파! 야, 소리가 너무 리얼한 거 아니니? 그리고 물?
아, 차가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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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가워!
안 돼, 아직도 졸려.
예? 아직도 졸려? 어떻게 그럼? 에? 에?
더 이상은 안 되겠어.
어래? 이야기는 진행되는데 졸리면 안 되는데?
졸려서 못 움직이겠어.
어? 어? 야, 와줄 거면 와준다고 말을 하지. 아, 그래서 그렇게나 그만두는 게 좋다고 말했는데.
자장가 부탁이야. 저 노래를 멈춰줘.
왜? 넌 계속 자지 못해서 곤란해했잖아. 이제야 잘 수 있게 된 건데?
그렇지만 그래도 영원히 자는 건 싫어. 부탁이야, 자장가 도와줘.
아... 어? 멈춰졌다. 자, 끝났어. <laughs> 이렇게 간단한 걸. 야, 이렇게 간단한 걸. 야, 올 거면 빨리 좀 와주지. 애가 막대에 머리 맞고, 동생의 머리 맞고 물 뒤집어 쓸 때까지 너 뭐하고 있었어? 너 바로 옆방에 있으니까 소리 대충 들렸을 거 아니야! 좀 빨리 들어와줘. 애 다 아플 거 아프고 나서 들어오면은, 아이, 정말. 이렇게 쉬운 거를.